네, 칠십이 페이지. 다음 중 대소관계가 옳은 것을 써라. 자, 옳은 것은 사 번인데요. 사 번 한번 보십니다. 옳은 게 왜 정답이 사 번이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있으면요, 오 점 일, 그 다음에 이, 이렇게 마이너스를 양쪽에다 곱한 다음에 부등호를 바꿔버려. 그럼 이건 어때? 맞는 서술이죠. 그래서 사 번은 맞는 서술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요, 이거는 일 번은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일이죠. 절대값을 없애버리면 영. 그럼 당연히 왼쪽 게 더 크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보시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없애버리면 이하고 삼분의 일하고 당연히 얘가 크죠. 여기다 마이너스를 붙여주고 마이너스를 붙여준 상태는 그렇죠. 오른쪽이 당연히 크겠죠. 그래서 얘도 틀린 서술이 되는 거고. 야, 다음에 얘는, 얘는 플러스고요. 얘는 마이너스야. 그냥 볼 것도 없어요. 크기도 비교가, 비교할 필요가 없어. 부호 자체가 이미 플러스면 끝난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얘는, 얘는 뭐가 되겠습니까? 얘는 삼분의 이죠. 절대값을 썼으니까 얘는 얼마? 그렇죠. 칠분의 오죠. 그럼 삼분의 이하고 칠분의 오하고 당연히 오른쪽이 더 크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 그리고 다음에 확인 오 번 봅니다. 확인 오 번의 답은요. 확인 오 번의 답은 다음 대소관계가 옳지 않은 것은요. 어, 정답은 오 번입니다. 오 번. 그러면 오 번은 어떻게 틀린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얘는 오른, 왼쪽은 이분의 오죠. 그 다음에 오른쪽은 뭡니까? 절대값이가 칠이죠. 당연히 오른쪽이 더 큰 것이죠. 그래서 오 번이 틀린 서술이 된다. 옳지 않은 것은 네, 오 번입니다. 나머지 다 맞으니까 여러분들이 하세요. 이건 뭐 더 설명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다음에 육 번 문제만 읽어보겠습니다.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고, 그러니까 삼분의 이보다 크고란 말이야. x라는 놈을 놓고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보다 크고, 이거 같고가 아니야. 그 다음에 구분의 사보다 구분의 사보다 작거나 작거나 같다를 썼습니다. 같다. 여기 이퀄을 썼습니다. 그렇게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쉽죠? 그럼 육 번 바라봅니다. 자, 육 번. 육 번을 바라보면 어떻게 되는가? x는 여기 보여? 자, x는 마이너스 오분의 사 이상 크거나 같고요. 육 미만, 육보다 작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자, 요거 이게 답이야. 다음에 그 다음 거 또 봅시다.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그 다음에 삼보다 크지 않다. 작거나 같다지. 작거나 같다지. 크지 않다니까. 이것도 여기 이퀄 써줘야 돼. 요거 정확하게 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 문제 삼 번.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지 않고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지 않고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이 미만이다. 이 미만이다. 이거 이퀄 없습니다. 자, 봐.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지 않다. 크거나 같고 이렇게 써줘야 돼. 그 다음에 사 번. x는 마이너스 육분의 오보다 작지 않고, 작지 않고, 작지 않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일보다 크지 않다. 그럼 작거나 같다. 네, 그래서 사 번 요거 잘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훈련이 되셨을 거라 믿어요. 칠십이 페이지 끝.